안녕하세요. 연무다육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저희가요, 논산에 있는 연무다육이 농장 이전으로 이렇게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방, 매장 방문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어, 다육이를 이십 퍼센트 무조건 세일할 겁니다. 한 번쯤 오메가 들리세요. 세일할 때 들리셔갖고 없는 물건 구매하시고 품어가세요. 자, 오늘은 바위솔을 좀 가져왔어요. 바위솔. 바위솔이 이게 거의 다 수입이라서 이름은 몰라요. 이름은 모르고 그냥 각자 오셔갖고 골라가시면 좋은데, 이게 뭐 레드봉황식으로 요렇게도 있고요. 몸값 하는 아이들도 많습니다. 몸값 하는 아이들, 하는 애들도 많은데 그냥 몰아서, 몰아서 제가 이거 개당 한 포터에 사천 원씩 드릴게요. 너무너무 밥도 좋고 풍성하답니다. 이렇게. 이건 월동하는 바위솔이죠. 저도 이제 농장에 가니까 이름을 다 모르더라고요. 모르셔갖고 무대기로 가져왔는데 요렇게 보시고 해서 한 번씩 이렇게 품어 가세요. 바위솔은 월동도 잘 되고 그러니까 요즘 애들이 이제 월동하고 깨어나서 얼굴들이 풍성하고 자구가 말도 못하게 많답니다. 그리고 요쪽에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바위솔 이렇게 있고요. 제가 한 열두 판 정도 갖다 놨네요. 열세 판. 그리고 염자도 요렇게 있습니다. 요렇게 너무 이쁘죠? 이런 건 육천 원씩입니다. 염자. 이렇게 이런 거 꽃피는 염자죠. 요 꽃피는 염자 육천 원이고요. 요거 칼라 염자 너무너무 금 색깔도 이쁘게 들어왔고, 아니면 또 이렇게 빨갛게 요건 만 이천 원씩입니다. 너무너무 포터도 크고요. 밥도 좋고 요렇게 햇볕이 너무 강하다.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일단 가져와서 제가 이제 마당에서 이렇게 노숙을 시키고요. 어, 얘들은 뭐 노숙 계속 시킬 거예요. 이제 요렇게 네티지아도 너무너무 이쁘게 물들어 있습니다. 네티지아 이런 건 만 오천 원씩입니다. 네티지아 요렇게 있고요. 이렇게 제가 이거는 합식해 놓고, 이거는 이제 매직젠골드. 자, 이거 미니벨. 미니벨도 이뻐요. 이거 이런 거 한 두 포터 세 포터 합식하시면 예쁠 것 같아요. 미니벨도 있고 남십자성도 있고요. 요렇게 네티지아 뭐 작은 애기들 땅글땅글하죠. 요거 작은 애기들 데려다가 합식하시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단독으로 미니분에 심어보세요. 이것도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이게 환엽성으로 네티지아가 너무 이쁜 게 들어왔어요. 미니벨이 여기 또 있고요.
연봉 한번 보실래요? 연봉. 어, 어떻게 키우면 연봉이 이렇게 커질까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연봉. 연봉 옆에 자구 나오는 것도 있고요. 아, 햇볕 때문에. 자, 이렇게 연봉 너무너무 예쁘고 얼굴이 대접만 해네요. 이거 연봉 너무 예쁘죠? 요거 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오시는 분에 한해서 요건 연봉 만 오천 원입니다. 연봉 이렇게 제가 이번에 좀 대품으로 가져왔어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까라솔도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황금색으로 이게 묵어서 그런지 이것도 한 번씩 꼬집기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올해도, 올해도 꼬집기 하나 해봤더니 어디 갔어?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나온답니다. 이건 생장점을 좀 잘라줬더니 저희는 이제 이렇게 번식을 해서 이게 한 사 년 오 년 된 것 같으네요. 이렇게 까라솔도 작은 거 데려다가 한 번씩 이렇게 해보시는 재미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레티지아 이제 이렇게 애기들 합식해 놓은 거 있고요. 요쪽으로 한번 보시고, 음, 레드벨벳 이거 육천 원짜리 육천 원짜리 있습니다. 너무너무 이두로 돼 있고요. 육천 원입니다. 연지곤지도 이렇게 오천 원짜리가 있고요. 블루엘프 요거 만 원짜리 있습니다. 블루엘프. 라즈베리 아이스 너무 예쁘죠? 이거 라즈베리 아이스도 있고요. 펜댄스. 이제 봄이니까 그냥 구경들 하시고 매장으로 오세요. 오시면 이십 퍼센트 무작정 할인해 드릴게요. 자, 요거 모건부티 이제 꽃이 만개했죠? 모건부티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이렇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으니까 오셔갖고 마음껏 골라가세요. 골라가시고 어, 여기 적혀있는 가격에 가격에서 이십 퍼센트 세일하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한번 터치미 터치미도 다 빠지고 제가 이제 물건을 많이는 못 해와요. 왜냐면 농장 이전 관계로 이제 매장도 임대가 나가면은 언제 갈지 모르지만 지금 저희 매장도 임대를 내놨습니다. 하방하실 분들 오셔갖고 마음에 드시면 임, 여기 뭐 제가 생각할 때는 임대비도 비싸지 않으니까 키핑 하시는 분들이 뭐 하셔도 판매 안 하시고 키핑만 하셔도 그 가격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이 넓은 가게가 어, 월로 따지면 이십오만 원 밖에 안 돼요. 안에는 한 이십오 평 건물도 있고요. 살림하셔도 되고 요렇게 한번 보세요. 이렇게 천우엽 변경 너무너무 예뻐요. 저희 집에 와서 많이 굳혀주고 커졌네요. 모노금도 있고요. 마커스, 브라질리언, 이렇게 이쪽에 별의 눈물 이렇게 있습니다. 별의 눈물도 있고요. 전동도 꽃이, 이거 전동 다른 건 꽃이 하나도 안 폈어요. 하나만 피네요. 한 포터만 이렇게 폈고요. 자, 이렇게 누에네 진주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쪽 선인장 종류도 있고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보시고 포토시나도 이제 물이, 물이 들어서 단단해졌어요. 아주 돌덩이네요. 포토시나도 있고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클립스도 있고 핑크팟도 있고 이클립스도 이렇게 까망 시리즈로 있네요. 있고 이렇게 음? 요거 웨스트 레인보 너무너무 밥도 있고 입장도 넓고 튼튼하답니다. 저희 집에 와서. 매직젠 골드가 요거 네포터 있네요. 네포터 있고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보시고 이렇게 요것도 어메이징 그레이스 너무너무 예쁘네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그레이스도 있고 신디도 이렇게 있고요. 홍포도 보세요. 홍포도 옆에서 막 자구가 땡글땡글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이 누비도나는 이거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크는지 모르겠어요. 이 분이 풀분이 터질 것 같아요. 풀분이 누비도나 이렇게 제가 참 잘 키워놨죠. 이거는 누비도나가 이렇게 있고요. 자, 창들도 보시고 창들도 한번 이렇게 구경해 보세요. 자구들이 저는 창으로 해서 다산이에요. 다산. 다육이가 너무너무 창들이 새끼를 뿡뿡 내주고 있답니다. 이렇게 한번 보세요. 보시고 이렇게요. 이거 누들포가 누들 이 누들포가 위에서 이렇게 분지하고 있답니다. 이게 자, 이렇게 보세요. 지금 두 개가 분지하고 또 여기는 세 개가 이렇게 분지하고 있답니다. 얼굴에서 누들포도 있고요. 군생이 되니까 이렇게 옆에서 자고 나오는 것도 나오지만 이렇게 위에서 분지하는 모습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쁘답니다. 그리고 요쪽에 이렇게 하면 누들포 이건 작은 겁니다. 작은 거. 작은 거 누들포 제일 작, 작은 거네 이거는. 요렇게 있고요. 누들포 이건 삼천 원씩입니다. 누들포. 그리고 피치스 앤 크림 이것도 목질화가 목대가 엄청 굵어요. 이렇게 피치스 앤 크림이 있고요. 이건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멕시코로즈 한번 보세요. 멕시코로즈 너무너무 예쁘고 앙증맞고 이거는 어, 가운데 생장점이 이렇게 다 이렇게 내네요. 이렇게 어, 멕시코 로즈가 있습니다. 실루앙스 한번 보세요. 실루앙스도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환엽성이고요. 실루앙스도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이제 세포터를 이렇게 합식해 놔봤어요. 실루앙스도 있고, 멀로 좀 보세요. 저희 집에 멀로 너무너무 진짜 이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멀로도 오셔가지고 골라가세요. 골라가시면은 뭐 가격 기존 가격보다 저렴하게도 드리고, 또 뭐, 응? 거저는 못 드려도 저희가 원가로라도 드릴 수 있으니까. 요거 제가 네티지아 작년에 이렇게 미니 갖다 합식해 놓은 겁니다. 요렇게 항아리 깨가지고 해 놓은 거 있고요. 푸른주금이 지금 너무너무 좋아졌어요. 저희 집에 와서. 이 푸른주금은 잎장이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놔두시면 이렇게 옆에 자구가 나오네요. 자구 나오고 이렇게 잇꽂이 하시는 재미도 괜찮을 것 같아요. 푸른주금. 이것도 한 서너 포트 갖다 합식해 보세요. 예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뒤편 녹기란 꽃 피는 거 보세요. 녹기란, 녹기란도 이렇게 저희 집에 많이 있어요. 있고, 캐라리언도 요거 애기 갖다 놨더니 이렇게 컸어요. 애기 캐라리언도 이렇게 커서 이제 분이 작아 갖고 옮겨야 되는데, 제가 옮기면 아무래도 가격대가 올라가겠죠. 지금 안 옮기고 했을 때 데려다가 여러 번지 분갈이 하세요. 하시면은 한 포대에 한 이삼천 원 벌으시는 것 같아요. 제가 분갈이 하면 좀 비싸게 받아야 되니까 흙값이. 그리고 에프라제도 한 네 개 남았네. 에프라제. 요거는 다른 화제 마냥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요 모습을 아마 물이 들을 거예요. 웃자라지도 않는, 제가 키워보니까 웃자라지도 않아요. 이거는 녹기란 요렇게 있고요. 누다 저렴이들, 누다도 이거 다 옮겨줘야 되는데, 누다도 이렇게 이거 이천 원짜리 뽑아지질 않네요. 원체 막 저기 돼서 누다 이천 원짜리. 제스타도 이렇게, 제스타도 이렇게 지금 분지하고 있습니다. 청옥도 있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저는 이제 이게 야곱새의 금인데 한번 이제 수역을 잡아보려고 제가 이렇게 분갈이 해놨습니다. 야곱새의 금 이렇게 연슬로 삼천 원짜리 있습니다. 뭐 군생도 좋지만 이런 삼천 원짜리 데려다가 한 번씩 키워보세요. 저는 이거 한 서너 포트 합식하니까 좋더라고요. 그리고 로찌 이만 원짜리 있습니다. 로찌. 아, 만 원, 이거 이만 원짜리. 너무너무 예뻐요. 원형 화분에 있고요. 만 원짜리도 있어요. 로찌는. 그리고 저 뒤로 파랑새도 있고, 요 페, 저기 퍼플 딜라이트 한번 보세요. 요거 묵어가지고 이두인데 너무너무 예뻐요. 요것도 사천 원씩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와서 엄청 밝아져 가지고 밝아져 갖고 지금 군생으로 변해가고 있으니까 한번 구경들 오세요. 어, 마디바 한번 보세요. 마디바. 마디바 요번에 새로 들어와 제가 분갈이 해놨는데요. 요거 마디바 이만 원에 드릴게요. 쌍도. 마디바 요렇게 구경하시고요. 야곱새도 이렇게 농분에도 한번 해놔봤고, 이거 청옥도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농장 이전할 거라서 요렇게 밭에 뭐 다 입고지 해서 양쪽으로 지금 좁아요. 저희 집이 이제 좁아졌어요. 다 입고지 해서 농장으로 갈 물건들입니다. 요게 요렇게 한번 보세요. 보시고 저쪽까지 다 입고지 지금 바짝만 시골으로 이제 이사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저렴이들 품어 가세요. 품어 가시고 키워보시고 또 저희 매장 임대도 할 거니까 마음에 드시면은 한 번쯤 전화 주시고 방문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